안녕하세요. 올해 38살인 여자입니다. 저는 운명적인 만남이 있다고 믿고 자랐어요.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진짜 사람들은 자기 인연이 다 있는 거라고 믿고 살았죠. 그렇게 저는 언제 어디서 운명적인 사람을 만날지 모른다는 생각에 들떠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모르는 남자가 저를 힐끗힐끗 보면 속으로 이 사람이 내 운명인가 하며 착각에 빠져 살았죠. 그래서 그 힐끗거리던 남자랑 이어지려고 같은 장소에 우연을 가장한 만남을 연출하기도 했었죠. 근데 운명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이어진다면 그게 다 운명인가요? 저는 제 운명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렇게 허튼 짓을 하고 다니던 어느 날, 이렇게 했는데도 운명의 남자가 안 나타나는 거면 포기해야겠다. 이번 생에는 내 운명의 남자가 없나 보다 했습니다. 그렇게 운명을 내던지고 사니 사는 게 한결 편하더군요. 누가 쳐다보면 아, 내 뒤에 전광판을 보는 거구나. 여태 그럼 날 봤던 사람들은 내가 아닌 다른 무언가를 봤겠구나 했습니다. 그 생각에 갑자기 예전에 제가 혼자 착각했던 게 떠올라 창피해서 신호등불이 파란색으로 바뀌자마자 횡단보도로 뛰어나가는데 그 순간 자동차 경적 소리가 들렸어요. 순식간에 차는 코앞에서 멈췄고 저는 너무 놀라서 바닥에 주저앉게 되었죠. 살았다는 생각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그렇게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나 방금 죽을 뻔한 건가? 살아있는 거 맞는 거겠지? 안 죽은 거 확실한가? 하고 있는데 운전석에서 건장한 체격의 남자가 후다닥 뛰어나오더니 저에게 괜찮으세요? 안 다치셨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딴짓하느라 빨간불을 늦게 본 것 같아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병원으로 가시죠. 제가 병원까지 태워다 드릴게요. 하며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몇 발자국 못 가고 휘청거렸고 남자는 그런 저를 보더니 정말 죄송합니다. 실례 좀 하겠습니다. 하며 저를 번쩍 안아서 차에 태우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봐왔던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100% 이렇게 남녀가 만나서 사랑에 빠지니까요. 저는 이미 그 남자에게 반해버렸고 그래서 온통 머릿속에는 이 남자는 혼자가 맞을까, 여자친구가 있으면 어쩌지 하며 노심초사하는 사이에 병원에 도착하였습니다. 남자는 병원에 같이 들어가 접수를 해주고는 같이 기다려주었죠.
하필이면 점심때라 병원 진료를 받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때 남자의 핸드폰이 울리더니 남자는 전화를 받고는 황급히 가봐야 한다면서 명함을 한 장 주면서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병원비는 제가 꼭 돌려드릴 테니 연락 주세요. 하고는 그렇게 그 남자는 급히 병원 밖을 나섰습니다. 저는 점심시간이 지날 때까지 기다리고는 진료를 받았고 병원에서는 크게 다친 곳은 없으나 놀라 넘어졌을 때 그때 인대가 살짝 늘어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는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침대에 누우니 그 남자의 얼굴이 계속 생각나고 목소리도 귓가에서 떠나질 않아 다음날 아침까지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 후회하더라도 연락 한번 해보고 후회하자 해서 남자가 건넨 명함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하려 했어요. 그런데 명함을 살펴보니 저희 집 근처 카페 사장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커피도 마실 겸 가게로 찾아갔어요. 가게에 찾아가니 어제 그 남자는 저를 보더니 반갑게 맞이해 주었고 커피 한 잔을 주시면서 병원에서는 뭐라 했는지 몸은 괜찮은지 묻더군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놀라서 인대가 늘어난 것 말고는 다른 곳은 괜찮다고 하였고 그 말을 들은 남자는 저에게 미안하다며 병원비는 자기가 무조건 다 부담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맙다고 말을 했죠. 남자는 제게 고맙다뇨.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 건데 고마워하지 마세요. 라고 했죠. 앉아서 커피 마시는 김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였고 그렇게 저희는 한 발자국 가까워졌어요. 남자는 매일 저에게 연락을 해왔고 그렇게 저희는 서로를 알아가다 서로에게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귀기로 했죠. 저는 어릴 때부터 꿈꿔온 드라마 같은 만남을 가졌고 남자친구는 정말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과분할 정도의 사랑을 받았죠. 저는 프리랜서 작가로 활동하고 있어서 어디서나 노트북만 있으면 작업이 가능해 항상 남자친구 카페로 가서 작업을 했습니다. 남자친구도 보고 일도 하고 일석이조였죠. 남자친구는 저를 위해 카페 구석에 전용 자리를 만들어 주었고 그렇게 저는 공주 대접을 받으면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그날도 정신이 없이 남자친구 가게에서 커피를 마시며 일을 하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일 아직도 멀었어? 하였고 제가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남자친구는 잠깐 밖에 나갔다 오자며 저를 끌고 옥상으로 가는 거예요.
옥상에 도착해보니 제가 좋아하는 프리지아 꽃으로 전부 장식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에게 이게 뭐야? 와, 너무 이쁘다. 하니 남자친구는 마음에 들어? 라며 물었죠. 저는 너무 마음에 든다고 연신 감탄하며 너무 예쁘다고, 근데 이게 다 뭐냐고 물으니 남자친구는 제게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하는 게 아니겠어요. 깜짝 놀란 저는 뭐라고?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하고 물으니 남자친구는 무릎을 꿇고 이제 나랑 같이 살자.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하며 제게 반지를 건네어 주었습니다. 반지를 받고는 울면서 뭐야 이게, 진짜 깜짝 놀랐잖아. 그래도 고마워. 이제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하고는 그렇게 그 남자는 제게 남자친구에서 남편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그날 운명처럼 만나서 연애 7년 만에 결혼에 골인하였고 남자친구 집으로 살림을 합쳐서 살게 되었어요. 저희는 정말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 딱 한 가지만 빼고요. 그건 바로 임신이었습니다. 둘 다 아픈 곳 없이 건강한데 아이가 생기지 않았죠. 몸에 좋다는 것도 챙겨 먹었지만 아이가 생각보다 쉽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하고 같이 일하던 직원이 저에게 다가와 자기 꿈 얘기를 했어요. 그 꿈 이야기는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동네에 서 있는데 저 멀리서 호랑이 한 마리가 뛰어왔대요. 순간 겁이 나서 집으로 피신했고 집에 들어가 방문을 닫고 숨었답니다. 그러다 이제 갔나 싶어 방문을 여는데 그 앞에 호랑이가 있었다는 꿈이었죠. 그 꿈을 듣고 예사롭지 않게 느낀 저는 그 직원에게서 미안한데 그 꿈 나한테 팔아줄래요? 하고 부탁을 했고 직원이 그날 저에게 꿈을 팔았습니다. 꿈 덕분인 건지 얼마 뒤 저희에게 아이가 찾아왔어요. 저랑 남편은 아이가 생긴 게 너무 기뻤고 꿈을 판 직원에게 임신 소식을 알리고 그날 저녁 소고기를 사주고는 집으로 돌아와 그 꿈을 사길 진짜로 잘한 것 같다고 남편에게 말하니 남편도 잘했다고 오구오구 해주더라고요. 저는 아기가 건강하게 나오길 기대하며 몸조리에 신경을 쏟아부었습니다. 남편도 저를 애지중지하며 하루하루 보내던 중 오랜만에 남편과 밖에서 저녁을 먹기 위해 남편 가게로 향했고 저는 그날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옷을 골라 입느라 약속 시간에 늦어 허둥지둥 가던 중 골목에서 나오는 차를 보지 못하였고 그대로 사고가 나게 되었죠.
차가 속도를 낸 채로 달렸기 때문에 치이는 순간 몸이 붕 떴고 그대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정신이 아득해지는 와중 저를 친 운전자는 잠시 밖으로 나오는 듯 하다가 그대로 도망가 버렸어요. 정신도 없었지만 무엇보다 배가 너무 아팠고 속으로 계속 살려달라 외치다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병원이었고 남편은 제 손을 잡고 하염없이 울고만 있더군요. 눈을 뜨고 남편에게 여보, 아이는? 우리 아이는 무사한 거야? 하니 남편은 고개를 떨구고 울기만 했습니다. 그걸 본 저는 직감적으로 아이에게 문제가 생긴 걸 알았고 침실에서 일어나려는데 오른쪽 다리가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울면서 남편에게 여보, 다리가 이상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나 너무 무서워. 우리 아기한테 가야 하는데 다리가 말을 안 들어. 하고 눈물을 흘리며 남편을 쳐다봤어요. 남편은 그저 그런 저를 보고 끌어안으며 괜찮아, 괜찮아 그 말만 할 뿐 다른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사고로 인해 저와 남편은 아이를 잃었습니다. 남편은 저도 잘못될까봐 걱정되었는지 저더러 산 사람은 살아야지. 나는 당신이라도 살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죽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살아야 돼. 하는데 그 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나라도 살아서 다행이라니. 엄마는 아이를 지키지 못했고 엄만 살고 대신 아이가 죽었다니 그 충격이 너무 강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찾아가 저는 그때 사고 당시 범인을 찾아다녔고 매일 경찰서에 들렀지만 당시 그 골목은 CCTV가 망가져서 수리를 기다리던 중이었기에 CCTV가 꺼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범인 특정하기 어렵다고 분명 사고가 나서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점점 저는 죽어갔습니다. 정말 어렵게 얻은 아이였는데 제 부주의로 아이를 죽게 했다는 생각에 매일 죄책감에 시달렸고 꿈에 자꾸 아이가 나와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남편 출근할 때면 자살 기도를 했고 매번 실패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제가 잘못될까 노심초사하며 살았고 출근한 사이에 잘못될까 집에 CCTV를 달아 근무하면서 절 지켜보았고 화장실에 들어가 10분 이상 나오지 않으면 집으로 달려왔어요. 그리고는 제가 무사한지 확인을 하고서야 다시 가게로 돌아갔습니다.
아이가 죽은 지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자 정말 산 사람은 산다고 저는 전보다는 조금 괜찮아졌어요. 하지만 그 후로 더 이상 아이를 갖지 않기로 하였고 남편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매일 행복하고 웃음만 가득하던 집안은 어느 순간 매일을 침묵 속에서 살아야 했죠. 남편은 단 한순간도 제 탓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항상 저를 안쓰러워했어요. 어느 날 답답한 마음에 산책 다녀오겠다고 말한 뒤 근처 공원으로 가 벤치에 앉아서 바람을 쐬다가 집으로 일찍 들어갔는데 남편이 방에서 혼자 울면서 술을 마시고 있더군요. 여태 살면서 남편은 술을 한 번도 마신 적이 없었는데 저는 그날 남편이 술을 마시는 걸 처음 봤습니다. 남편은 한 손엔 아이 초음파 사진을 들고 울면서 술 한잔 하는데 그걸 보고 나만 아이를 잃은 게 아니었는데 저 사람도 아이를 잃은 아빠였는데 내가 내 아픔만 생각하느라 저 사람 아픔을 생각도 못 해줬구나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저만 힘들고 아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제 아픔만 아픔이고 남편은 신경도 안 쓴 제가 너무 부끄럽고 또 남편에게 정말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이를 잃은 후 저는 매일 집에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니 더 이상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세상 밖으로 다시 나오기 시작했죠. 밖으로 나와서 처음엔 남편 가게 일을 도와주었고 그런 다음 원래 하던 일을 하면서 원래 우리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전과 다른 게 있다면 제 오른쪽 다리가 완벽하게 돌아오지 못해서 지팡이 신세인 거랑 아이에 대한 언급을 안 하는 거 말고는 모든 게 다시 예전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도 하루가 다르게 밝아진 저를 보고는 좋아했었죠. 그런 저를 보고 좋아하는 남편을 보니 기분이 절로 좋아졌죠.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며칠 동안 계속 두통이 있는 것 같다면서 두통약을 찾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가 지끈거려? 아니 남편은 아니 잘 모르겠네. 그냥 요새 많이 어지러운 것 같아. 두통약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걱정하지 마. 하고는 약국에서 두통약을 자주 사 먹었어요. 그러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요 근래 남편이 내지 않던 짜증을 자주 부렸어요. 사소한 짜증으로 시작된 남편은 점점 심해졌고 어떤 날에는 말도 안 되는 걸로 짜증내기도 했습니다.
참고 참다 제가 요즘 왜 이렇게 짜증을 부려? 나도 참는데 한계가 있어. 하니 남편이 순간 코웃음을 치며 저를 보며 누가 들으면 당신이 내가 짜증내는 거 몇 년은 들어준 줄 알겠네? 요 며칠 짜증 몇 번 냈다고 나한테 지금 따지는 거야? 하며 저에게 뭐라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말하는 거잖아. 나도 사람이라 당신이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하루 종일 짜증내면 나는 뭐 짜증 안 나는 줄 알아? 당신이 자꾸 별것도 아닌 걸로 짜증낼 때면 나도 짜증나. 알아? 하면서 남편에게 따지니 남편이 내가 당신 짜증내고 사람 불안하게 만들었을 때도 뭐라고 한 적 없는데 당신은 며칠 됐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어이가 없네 진짜 하며 리모컨을 던지더군요. 그 모습에 저는 벙쪄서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싸운 적 없던 저희였는데 이날 처음으로 크게 싸우게 된 것이죠. 제가 항상 같이 TV 볼 때 드라마에서 물건을 집어던지는 것 보면 난 저렇게 물건 집어던지는 남자들 싫어. 당신은 절대 그러지 마. 알겠지? 했었을 때 분명 당연하지. 나는 절대 살면서 당신한테 언성 높이거나 저런 짓 하는 나쁜 사람은 안 될 거야. 걱정하지 마. 했는데 이제 와서 언성 높이면서 물건까지 던지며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데 그걸 보는 저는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처럼 뒤통수가 얼얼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 전에 나랑 약속한 거 잊었어? 언성 높이거나 물건 던지지 않기로 했잖아. 당신이 절대 그럴 일 없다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다 집안 물건 다 때려 부수겠어? 그러니 남편은 당신 같은 여자랑 살면 안 그러려고 해도 이렇게 돼. 알아? 자기가 짜증내는 건 남이 다 받아줘야 하고 자기는 하루도 짜증 받아주지 못하면서 고작 이거 가지고 뭐라 그래? 솔직히 뚝 까놓고 얘기하면 당신 여자로서 매력 없어. 알아? 나 정도 되니까 당신 같은 여자 받아주고 사는 거야. 알긴 아냐? 그 말을 듣고는 너무 화가 나서 내가 더 어이가 없네. 그럼 당신은 나랑 왜 살았어? 매력 없는 여자랑 여태 살면서 숨기느라 힘들었겠네. 나도 당신 받아주기 힘들어. 근데 참고 사는 거지. 당신이 이런 사람인 줄 알았다면 난 당신하고 결혼하지도 않았어. 알아?
그렇게 저희는 점점 감정적으로 싸우기 시작했고 감정의 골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을 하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어요. 그러다 남편이 진짜 당신 같은 여자 최악이다. 이혼하자. 당신 같은 여자랑 이제 한순간도 더는 못 있겠어. 당장 도장 찍어. 나도 당신이랑 더는 못 살겠으니까. 하고는 방으로 들어갔죠. 남편은 분이 풀리지 않은 건지 문을 열고 들어와 서류 준비할 테니까 당신은 짐 싸서 나갈 준비나 해 하며 문을 쾅 닫고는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남편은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집에서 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은 정말 서류를 준비해왔고 저에게 내밀면서 내가 쓸 부분은 다 작성했어. 당신만 작성하면 돼. 하고 집을 나가더군요. 그래서 서류를 꺼내보니 정말 남편은 작성을 다 끝낸 상태였어요. 그걸 보고 있는데 화가 정말 머리 끝까지 나더군요. 아니, 살면서 처음 싸운 건데 첫 싸움에 이혼 얘기가 오갔다고 바로 이렇게 서류를 준비해 오다니 어이가 없으면서 볼수록 화가 나 저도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연애 7년, 결혼 5년, 같이 보낸 지 12년 만에 그렇게 이혼을 했어요. 처음 남편을 만났을 때 남편 집에서 신혼생활을 한 거라 이혼 후 제가 집을 나와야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집을 구해서 나왔죠. 집을 구하는 동안은 남편이 여태 산 정이 있으니 집 구할 때까지만 있으라면서 본인은 한동안 가게에서 지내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는 다음날 바로 집을 구해서 나왔습니다. 남편의 저런 모습이 예전엔 다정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가식으로 보여서 역겨워서 한순간도 같이 있기 싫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이혼을 하고 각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프리랜서로 버는 돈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아침엔 식당에서 일하고 저녁엔 글을 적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시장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가던 중 예전에 남편 가게에서 일하며 꿈을 팔아준 직원을 만났고 길거리에서 반갑게 인사를 하며 잘 지냈냐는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 직원은 지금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에게 사모님 죄송해요 하는데 제가 뭐가 미안해요. 미안해할 것 하나도 없는데 하니 그 직원이 그냥 사모님이랑 사장님이 이렇게 된 게 제 탓 같아서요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건 아니에요. 둘이 살다 보니 잘 안 맞았는데 그걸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우리 둘 문제로 이혼한 거니까 너무 미안해 말아요. 하고는 아직도 거기서 일하냐니까 직원이 사모님, 가게 문 닫은 지 오래됐어요. 사장님이 갑자기 가게를 닫아야 한다고 해서 그때 저희 직원들한테 미안하다고 퇴직금 엄청 챙겨주셨어요. 근데 무슨 일 때문인지 알 수도 없고 사모님 앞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지금은 사장님이랑 연락이 안 되니 잘 계시는지도 궁금하네요. 하고는 몇 마디를 더 주고받고는 다음에 커피 한잔 하자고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머릿속에 가게를 왜 닫았지? 가게에 애착이 많은 사람이라 그럴 일이 없는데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내 일도 아니고 이젠 생각도 하기 싫어서 잊어버렸죠. 그렇게 남편 일을 잊고 지내다 어느 날 길에서 정말 익숙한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저 사람 그이랑 체형도 다른데 왜 비슷해 보이지? 했는데 그 사람이 옆을 돌아보는 순간 그 자리에서 저는 멈춰섰습니다. 그 사람은 전 남편이 맞았거든요. 근데 남편은 예전엔 키도 크고 정말 건장한 체격이었는데 지금은 이상할 정도로 살이 너무 빠져 있었죠. 아는 체를 할 수가 없어 그냥 돌아서 집으로 갔습니다. 이혼했으면 잘 살기라도 하지 왜 저러나 싶었죠. 그리곤 다음날 식당으로 출근을 했는데 식당에 남편이 밥을 먹고 있더군요. 근데 남편도 저를 보고 놀랐는지 저랑 눈이 마주치는 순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고 일어나는 순간 국밥을 엎어서 남편은 조금 화상을 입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달려가 괜찮아요? 많이 뜨겁죠? 잠시만요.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요. 하고 화상 연고를 사서 돌아왔어요. 그리곤 약을 발라주며 물었어요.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요? 그러니 남편은 제가 여기 있는지 몰랐고 알았다면 안 왔을 거라며 미안하다고 얼른 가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밥 먹던 거 마저 먹고 가라고 했죠. 앙상하게 말라있는 남편을 보니 그냥 가라고 할 수가 없어서 먹던 국밥을 다시 해다 줬죠. 그렇게 남편은 밥을 먹고 조용히 가게를 나서는데 마음이 좋지 않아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남편을 쫓아나갔습니다. 남편은 멀리 가지 못했더라고요. 남편을 돌려 세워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고 했죠. 그러자 남편은 우물쭈물 하더니 배시시 웃으며 알겠다고 했습니다.
1년 전 이혼할 때와는 완전 다른 모습이었어요. 그때는 정말 남 같았는데 남편의 웃는 모습을 보니 예전에 제가 알던 그 사람 같더군요. 그렇게 저는 남편을 데리고 카페로 갔고 거기서 그동안 뭐하고 지냈냐고 살은 왜 이렇게 빠진 거냐 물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안해요. 우리가 이혼했는데 내가 그냥 잠깐 돌았나 봐요. 먼저 일어날게요. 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니 남편은 제게 나 사실 암이야. 그래서 항암 치료 받고 있어. 당신하고 살 때 내가 머리 아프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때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나한테 큰 병원을 가라는 거야. 그래서 대학병원에 갔는데 혈액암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미 4기여서 할 수 있는 게 항암 치료밖에 없다고 하더라. 근데 내가 만약 죽으면 당신이 너무 많이 슬퍼할까 봐 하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남편 말을 듣고 저는 충격에 빠졌고 왜 그때 남편이 그렇게 했는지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남편은 제가 병수발을 들기 원하지 않았고 혹시 자기가 잘못되면 저도 잘못될까 무서워서 모진 말로 상처 줘서 이혼하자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남편을 안고선 카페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지, 그걸 여태 혼자 왜 버틴 건지 밉기도 하고 화도 났지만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저는 남편의 반대에도 남편 병수발을 들며 열심히 간호를 했어요. 하늘에다가 빌었어요. 그런데 제 남편은 뭐가 그리 급했던 건지 끝내 먼저 간 우리 아이를 만나러 가버렸습니다. 사실은 오늘이 남편이 죽은 지 딱 1년이 되는 날이에요. 오늘따라 사랑하는 남편이 너무 그리워서 이렇게 글을 보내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해요.